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창의기술경영학과 일, 삼 학번 김수현입니다. 창의기술경영학과가 도대체 뭐 하는 학과냐? 이 질문 제일 많이 받거든요. 창의, 기술, 경영 이러면 그냥 보통 뭐 창의적인 기술로 회사를 어떻게 경영을 할지 배우는 학과 아니겠습니까? 라고 저는 속으로 생각을 하지만 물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이게. 여기 유아이씨라는 언더우드 국제대학 단과대가 있고요. 그 안에 HASS라는 인문사회과학 계열이 있어요. 네, 이렇게 소속돼 있죠. 계열이 있고 그 계열 안에 테크노아트 학부라는 게 있고요. 테크노아트 학부라는 것 안에는 세 가지 트랙 혹은 전공이라고 하죠. 전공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전공들 중에 하나인 저희 창의기술경영학과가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아이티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개발에 필요한 기초적인 코딩 언어를 배우는 과목이 있고요. 또 Technovation이라고 해서 혁신을 이용해서 기업들이 어떻게 경영을 했나 배우는 수업이 있고, 마지막으로 졸업, 어, 졸업 프로젝트인 capstone 프로젝트가 있어요. 어, 어떤 아이템의 기획부터 prototyping까지 전부 하는 수업입니다. 기술적인 과제 그리고 경영학을 다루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과제는, 어, 저희가 코딩 언어를 배우면 언어를 연습하는 과제들이 나, 나가고요. 경영학 관련해서는 이제 회사들의 사례조사 혹은 그 사례를 분석하는 툴들을 배우게 되거든요. 그 툴을 가지고 다방면으로 활용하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수업이 다 영어로 이루어집니다. 네, 송도에서 꼭 들어야 하는 전공 필수 과목들이 몇 개 있는데요. 어, 그것만 다 채우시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시간표를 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송도에서 이 년 살았었고, 어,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년 반, 그리고 짧게는 일 년만 송도에서 산 친구들도 있어요. 네, 저희 학과의 느낌은 정말 다방면으로 많은 걸 배우는구나 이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학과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네, 작년 십팔 학번을 선발했을 때 기준으로 해외고 육십이 명, 그리고 국내고 팔십팔 명, 그래서 대략 팔십 명, 육십 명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의기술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남녀 비율이 일 대 일 정도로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사실 졸업생 수가 적어가지고 아직 그 표본이 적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요. 제가 이기거든요. 어, 근데 제 주변의 친한 선배들 그리고 동기들 보고 말씀드리자면 어, 저희 전공을 살려가지고 네이버 같은 그런 기술적인 회사로 취직하신 분들도 많이 있고, 아니면 뭐 전공 공부를 더 하고 싶다 해가지고 정보대학원 이쪽으로 진학하신 선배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기술 경영에 관한 걸 배우니까 이걸 살려가지고 로스쿨에 진학하셔서 이쪽 분야의 변호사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도 어, 몇 분 있었고요. 뭐 씨피에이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죠? 네, 굉장히 다방면으로 진출하고 계십니다. 아, 저희가 이게 과가 굉장히 특이해요. 저 같은 경우는 문과로 입학을 했는데 배우는 공부는 또 문과, 이과 융합이고 또 졸업학사는 이과 학사로 나오는 굉장히 그런 특이한 융합적인 학과입니다. 어, 해외고 학생과 국내고는 어, 같은 입시 전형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가장 큰 차이는 제출할 수 있는 서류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국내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 그 대외 활동이나 교외 활동을 입력하지 못하지만 해외고 학생 같은 경우에는 제출할 서류가 좀, 제출할 수 있는 서류가 조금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면접하는 과정도 조금 다른 게 국내고는 일반 면접은 영어로 그리고 심층 면접은 한국어로 보지만 해외고 학생은 모두 다 영어로 볼 수 있고 그리고 한국어로 보고자 하면 선택할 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입시 과정은 총 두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는 서류 전형 백 퍼센트로 평가를 하고요. 이때 선발을 한 학생들은 이 단계에서 어, 일 단계 서류 전형 성적을 칠십 퍼센트 어, 넣고 또 이 단계 면접, 어, 면접 전형 성적을 삼십 퍼센트 넣어가지고 누적 평가를 해가지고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네, 면접 같은 경우는 보통 지문을 읽고 그에 해당하는 질문들에 답변을 하는, 어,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 보통 제가 경험하기로는 사회적인 문제 혹은 현상들이 가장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이번 십구 학번 입시 요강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총 백사십칠 명 중에 딱 열 명을 정시로 선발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자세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수시 학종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뭐 일 점대 초반 그리고 일 점대 중반까지는 나와야지 합격을 할 수 있다고 들었었는데 어, 저희는 아무래도 특별 전형이고 면접이 굉장히 중요한 만큼 내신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해도 어, 어느 정도 면접으로 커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교내 대회에 굉장히 집중을 했고요. 또 제 영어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교내 영어 경시대회, 교내 뭐 외국어 말하기 대회 등등에 어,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요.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오케스트라 했고요.
또 봉사활동도 되게 열심히 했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제 입시 결과에 반영이 됐는지는 사실 저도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본인이 좀 열정을 가지고 어떤 한 가지에 집중을 해서 활동을 했다를 보여주시는 게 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이십일 세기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오잖아요. 어, 와가지고 이제 나랑 정말 맞는 학과가 아니다 라고 느끼더라도 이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나 아이티 이런 분야가 굉장히 떠오르고 중요한 만큼 한 번쯤은 대학교에 오셔서 공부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더, 어, 본인이랑 잘 맞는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래서 저랑 이제 동문이 돼서 같이 학교를 한번 다녀봅시다. Follow follow me.